양산시 물금읍 증산리 소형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양산코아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산시 물금읍 증산리 증산마을에 위치한 소형토지 매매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증산마을은 물금 신도시에 편입되지 않은 자연마을이며 상리마을로 불리기도 합니다. 황산공원과 인접하고 있으며 증산 지하철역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토지는 소형 토지로 면적은 35평이며 현재 밭으로 이용 중입니다. 위성사진으로 매물 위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증산 지하철역입니다. 여기가 황산공원입니다. 이곳이 증산마을입니다. 증산마을 앞 개발 제한구역, 이곳이 미니 신도시 개발 예정지역입니다. 매물 위치는 증산마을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매물 위치입니다. 매물은 증산마을 중앙 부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골목길 접하고 있고 전망도 나오는 위치입니다. 약간 오르막길에 위치하고 있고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소형주택이나 조립식 건물 짓고 텃밭 가꾸기 좋은 매물로 보입니다. 작은 토지 매물은 귀해서 잘 나오지 않아 희소성 있는 물건입니다. 증산마을 앞 개발 제한구역 1호는 증산지구 도시개발사업의 미니신도시 개발사업이 확정된 상황이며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투자가치도 좋은 매물입니다.
매물 토지는 약간 오르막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골목길이라서 폭은 좀 좁지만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여기가 매물로 나온 위치입니다. 앞쪽 증산마을 전망 보입니다. 현재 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매물 요약 정보입니다. 매물번호 30 양산시 물금읍 증산리 소형토지 매매입니다. 물건 내용 및 거래 형태는 소형토지 매매, 소재지는 양산시 물금읍 증산리. 매물 장점은 귀한 소형토지 개발 호재 지역입니다. 중개대상물은 토지, 면적은 116제곱미터입니다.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200%입니다. 매매 금액은 1억 3천만원. 지금까지 활용도 높고 투자가치 있는 증산마을의 소형토지 매물이었습니다. 매물 관련 궁금하신 점이나 매물 접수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